내가 옛날에 이모가 20 몇 년 전에 무당이 됐을 때 돈이 500만 원짜리 굿이 무지하게 큰 굿이었어. 피를 벌고 돼지 잡고. 근데 이제 이모가 그때는 이제 이 신을 모신 지 얼마가 안 됐으니까 난 서울 을지로 사가 맨날 벌어도 돈이 안 모이는 거야. 맨날 산에 가고 애들 둘 가르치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신엄마는 늦게 오고 그 신이 이모가 있었어. 그래서 음식을 차리면서 이제 굿당 일찍 가서 차리잖아. 그러니까 신임한테서 이모님 나는 맨날 구슬해도 돈을 못 모아요. 그러니까 그 이모님 한다는 얘기가 어머마 그 노인네들 우리한테 어머마 조카님 이렇게 얘기해. 어머마 이거 얼마짜리 굿이냐 그래서 내가 이거요 이모님 500짜리 굿이야. 그러니까 예 그러면은 네 신어머니한테 400이라고 얘기하고 100만 원을 네가 먹어라 이래서 야 100만 원이 그때 지금 1000만 원이야. 그 신어머니한테 그 이모가 시키는 대로 400짜리 굿이라고 했다. 신들은 알더라 얘. 그 100만 원을 먹고 석 달내를 놀아서 내가 석 달을. 근데 신어머니한테 나중에 쌀 팔러 가갖고 지금 같으면 얘기를 안 했을 때 그 철이 없으니까 쌀 팔고 양주 사갖고 법당에 갔어. 돈 10만 원 봉투에 넣어갖고 그랬더니 왜 왔냐 이년아 이래. 이래. 욕을 잘해. 야 이 애매나 왜 왔냐 이래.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다 쌀 팔아놓고 이제 나는 속으로 이제 돈 10만 원 봉투에 더 올려놓고 양주 올려놓고 이제 막 아유 할아버지 잘못했습니다 빌었어. 그거 신줄이 무서운 거야. 그리고 이제 다 하고 났더니 이제 시몬 할머니가 이제 왜 왔냐고 밥을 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밥 먹으면서 내가 솔직히 얘기했어. 저요 솔직히 옛날에 솔직히 맨날 돈이 안 모여서요. 제가 그 이모한테 얘기했더니 그 이모가요 <laughs> 100만 원 꼬불치러 가서 제가 그때 100만 원 꼬불쳤거든요. 그리고요 이렇게 할아버지가 일을 안 줘요. 그러니까 나 그래 미친년. 난 이미 알고 있었다. 난 이미 알고 있었다. 우리 신엄마가 그 얘기 하더라 얘. 그래갖고 신어머니가 이제 제가 쌀 사가지고 가고 술 사가지고 갔으니까 법당에다 막 빌더라 얘. 하고 집에 왔는데 손님이 와갖고 돈 벌고 굿 들어오는 거 있지. 그 신의 법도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. 알아?